네, 디미트리로 함께 열연해주고 계신 원혁 배우님은 오늘 앞선 스케줄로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중앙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분 사이좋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트, 네, 하트 요청하셨습니다. 네, 사이좋게. 네, 네, 좋네요. 이렇게 하트로 또 기자님들께 포즈를 취해 주셨고요. 혹시 또 원하는 포즈 있으실까요? 네, 그러면 왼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이 사진으로 담아주고 계시고요. 네, 이번에는 오른쪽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을까요? 네, 그러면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반헬싱 역의 김형묵, 김준현 배우님 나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원하는 포즈 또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왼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퇴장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아드리아나 역의 김아선, 정명은 배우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객석을 바라보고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됐을까요? 아, 하트 요청하셨습니다. 중앙을 바라보고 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다음으로 드라큘라 역의 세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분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먼저 무대 중앙을 바라보고 포즈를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왼쪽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정면 바라보시면서 혹시 요청하실 포즈 있을까요? 네, 그러면 멋지게 카리스마 있는 표정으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몸을 움직이시는 건 어려울 테니까 객석을 바라보고 먼저 왼쪽을 바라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하고 마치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블러디 러브 외치면 다 같이 파이팅 외치면서 포즈 취해주시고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블러디 러브! 네, 다 됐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무대 보여주신 배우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퇴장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무대가 준비되는 대로 기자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